반갑습니다. 매일 하루에 한 개 영상을 올리고 있는 다같이 12년차 현대 홈쇼핑 주해사업 총괄사업단장 김형준 단장입니다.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주제는 영업으로 성공하면 고향 친구들이 정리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나이 올해 37살이고요. 영업 경력 12년입니다. 그동안 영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카카오톡 친구 목록을 보면 몇 명 정도 있을 것 같은가요? 네, 10,000명이 넘습니다. 하지만 제가 마음 편하게 이렇게 연락하고 종종 만나는 인맥은 별로 없는 것 같고, 더 안타까운 사실은 정말 예전에 친했던 고등학교 친구들, 또 뭐 대학교 때는 그렇게 친했던 인맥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고향 친구들인 거죠. 그러니까 영업을 하면서 멀어졌나 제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 한 두 가지 정도 이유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어쨌든 나름 잘했었기 때문에 소득적인 부분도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가게 됐었고, 또 무엇보다 제가 항상 이 척을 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잘 되고 있는 척, 잘 나가고 있는 척을 하라 말씀을 드렸었는데, 또 차도 이렇게 좀 좋은 차를 이렇게 차다 보니까 겉으로 봤을 땐 잘 나가 보이는 그런 이미지였던 것 같죠. 그럼 친구들을 만나서 반가움에 술 한잔 먹을 수 있고 식사도 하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제가 밥값, 술값을 계산하는 게 당연시 되더라 이겁니다. 물론 처음에는 내가 아끼는 친구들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. 뭐 쓰는 거 아깝지 않습니다. 하지만 너무나 당연시 되는 그런 분위기. 너가 더 잘 버니까 네가 사는 게 당연하다. 근데 이것보다도 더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, 예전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과거에 젖어 있습니다. 아, 우리 옛날에 이랬었는데, 우리 옛날에 이랬잖아. 참 옛날에 좋았었는데, 나 이랬었는데. 고향 친구들을 만나면 물론 과거에 그런 풋풋함은 있겠지만 미래의 이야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서울에 올라와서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살다 보니까 미래도 미래지만 이 현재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데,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불평불만, 그리고 과거에 타성에 젖어 있는 게 같이 만났을 때 오히려 제 기운이 안 좋아지더라. 두 번째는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제가 내린 진정한 친구가 뭐냐면요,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친구가 아닙니다.
잘 됐을 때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잘 됐을 때 축하해주기가 쉽지 않거든요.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다. 배도 아프고 얄밉기도 하고, 하지만 진정으로 내 사람의 성공을, 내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응원해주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이지 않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강원도에서 올라와서 제가 서울에서 이렇게 잘 성장하는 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이상한 악성 루머가 <laughs> 돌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도 생기고요. 하지만 지금 남아있는 제 친구들을 봤을 땐 진심으로 제가 잘 되고 있음에 축하하고 고생했다라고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남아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진정한 친구는 힘들 때도 힘들 때지만 잘 됐을 때 진심으로 나의 성공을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이 인맥에 많이 지쳤다. 인맥 관리가 힘들다. 결국 내가 어떻게 할지언정 내 옆에 남아있을 사람은 남아있더라고요. 지금 내 옆에서 있어주는 인맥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, 당연한 게 아니기에 옆에서 묵묵히 있어준 내 사람들에게만 더 집중하고 더 잘하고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더 행복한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어찌됐건 핵심은요, 여러분들이 반드시 성공을 하셔야 됩니다. 이러한 고민 또한 성공하고 나서, 실패가 아닌 성공을 하고 나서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결론, 남을 사람은 남습니다.